Ever vigilant.
이게 요즘 맨날 망하잖아.
Master of the Wild Hunt.
시청자 구독갱신 완료.
투수 사모님 구독 고맙습니다. 구독 환영해요. 투수 사모님 구독 고맙습니다. 구독 환영합니다. 제라르 시듬.
All hail Kurnoth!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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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호.
God King of the Deep.
처음부터 이거를 들고 시작한다고?
The hunt calls!
Waiting, they will fail.
Protector of the Oak! You have my spear.
아, 이런 게 있구나. 이거는 전거랑 똑같은 것 같고. 와, 싸베바. 와, 진짜 싸베바다. 와일드라이더 기본 제한이 제로네? 그러면은 이거 땅 4개 다 먹어야 4마리 뽑을 수 있다는 거네? 와, 이거 진짜 완전 에반데? 땅 4개 먹어야 4개? 트리킨보다 제한이 빡세네. 트리킨은 2개씩 뚫리는데? 얘도 4개? 야, 제한이 왜 이렇게 빡세냐? 외야천 5개? 이것도 5개? 야, 빡센데?
I live to serve Ariel, Lord of the Forest.
아, 울산도 된다고? 어, 그러게. 나는 싸워야 되는 세력이 좀 많네. 아래 뱀코 있지? 한 10턴 동안 노가리 타임 같은 거 없는데? 나 바로 캐넬 치러 갈 건데? <laughs> 바로 치러 갈 건데? 어이, 세치필로님, 나대님 제발. 바로 치러 갈 건데? 아, 이거 있구나. 아, 이거 진짜 싫은데. 아, 이거 진짜 싫은데.
You dishonor me.
I will grant your request. You have orders?
Do you take me for a churl?
I thirst for the hunt.
일단 한번 싸워봐야 알죠. 일단 한번 붙어봐야지.
우엘 플레이는 처음 보는데 특징 간단하게 설명 부탁드려요.
제린이. 아, 우엘 특징이요? 왜? 개 얍삽하죠. 딱 특징 한마디로 설명해달라면 개 얍삽합니다. 미친 쏘면서 튀는 개 더러운 팩션 중에 하나예요. 얍삽 그 자체. 얍삽 그 자체. 활 쏘면서 튀는 궁병이 있다? 근데 이동속도가 보병보다 훨씬 빠르다? 그게 바로 우엘입니다. 진짜 개더러워요. 개더러워.
<clears throat> 그리고 얘네도 특징 중에 하나가 이 엠버라는 건데, <coughs> 이 엠버가 여기 보이시죠? 이거 다 하면은 우엘은 클리어예요. 이거까지 지우면. 근데 엠버 140개 필요한 거, 이걸 어떻게 모으느냐? 보통 요 땅에 보시면은 요 엠버 보이죠? 이 땅 먹으면 하나 얻습니다. 여긴 두 개 있죠? 이거 먹으면 두 개 먹어요. 그런 식으로 엠버를 모아야 되고, 속주 수도는 엠버가 두 개예요. 그냥은 한 개고. 이거를 140개를 모아서 떡갈나무를 제라르 머리처럼 무성하게 키우는 게 이게 목표입니다. 제라르 머리처럼 무성하게. 이게 목표인데, 문제는 이거 여기에 나와 있겠지? 엠버를 먹어요, 유닛이. <laughs> 갈고리 하지 무르, 글그리 하지 무르. 엠버를 유닛이 먹어요. 유닛이 엠버를 소모하기 때문에, 아이고, 유닛이 엠버를 소모해서 얘네를 뽑으면은 엠버가 또 그만큼 줄어들겠죠? 거기다가 tier를 올리면은 엠버가 필요합니다. 엠버가 정말 많이 많이 필요합니다.
Lord of the Asrai!
그 외에 또 엠버 모을 수 있는 거는 그 퀘스트.
Ready to serve!
요거 깨면은 또 엠버 줍니다. 한 5개 주던가?
Attack! I am called forth!
아, 잘못 온 것 같아요. <laughs> 아, 죄송해요.
Master of the Wild Hunt.
제가 잘못 온 것 같거든요?
Setting forth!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 온 것 같아요. 내가 잘못 온 것 같아. 나 돌아갈게. 아이, 강하시구나. 아이, 강하시구나. 내가 몰랐지. 이렇게 강하신 줄. 아이, SF라서 개강하시구나. 게다가 이 전설적인 군주 추가까지 해서 개강하시네. 아이, 내가 몰랐지. 돌아갈게요. 돌아갈게. 때리지 마. 아, 이렇게 강하신 줄 몰랐네. 로얄 페가수스는 5T입니다. <laughs> 로얄 페가수스 5T짜리 두 개 들고 있는 거는 지금 상황에서 이길 수가 없어요. 로얄 페가수스 5T예요. 5T. 아, 형! 아, 형! 형, 그거 살살 하자니까?
형! 꼭 그래야겠어? 형, 나 이거 도망가도 따라올 거지. 형, 여기, 어? 조금 숲 있거든? 형, 혼난다. 아, 진짜 이 형 좀 너무하네, 진짜. 우리도, 어? 오리온 있고, 어? 외야처도 있고, 우리도, 어? 비행 기병 있거든? 호크 라이더라고? 우리도 비행 기병 있다. 무시하지 마. 우리도 비행 기병 있어. 호구 라이더.
Bows of Athel Loren! Eternal Guard! Waywatchers! Hiding in wait! Eternal Guard! Our bows are yours! Wild Riders!
Ready to ride!
Waywatchers! Eternal Guard! Children of Athel Loren!
I am reborn!
We grow restless! At speed! Ride! By Khanus! Hunt them!
에이, 거참 좀. 거 살살 합시다, 좀. 거 피는 좀 다셔야 되는 거 아니오?
Swiftly! It is done!
아, 거참 살살 합시다.
Hurry!
거 피는 다셔야 될 거 아니오?
Quickly now! Like the wind! Without delay! We accept! In true Asrai! Swift! Quickly now! Swift! At once! With haste! Take aim! Fire!
Let's fly!
Cavalry!
<gasps>
Pull back!
뭔 미친 장난 아니야?
Orion!
Wild
Riders! Swiftly! Without delay! Trample them!
Strength of Kronos! You have my spear!
Ready to fire! Your lady!
와, 이거 너무 센데?
Waywatchers! Hunt them! Withdraw!
Listening! For the eternal realms!
와, 뭐야 이거. 아니, 이 강한 팩션이 왜 맨날 고블한테 져가지고 나를 힘들게 하냐? 개강하네 미친 팩션이.
Hawk's talon hungers! With speed!
You are on death's path!
Withdraw! Swiftly! With speed! Swiftly! With speed! Swiftly! With speed! Swiftly! With speed!
We accept.
For Ariel! Swiftly! With speed!
괜찮아. 내 속도는 빠르니까. 16분만 도망다녀.
Awaiting orders! At once! Swiftly! Hunters! Protectors of the forest! Riders of Athel Loren!
야, 이 게임이냐? <laughs> 아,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야, 이 게임이냐? 야! 이렇게 강한 팩션이 도대체 왜 고블한테 지는 건데? 장난하냐? 진짜? <laughs> 야, 이렇게 가면서 왜 고블한테 지냐고. 이 게임이냐고. 너 로얄 패가 두 장 들고 있으면서 고블한테 어떻게 지냐? 나무는 최근에 했어요. 야, 내가 이거 들고 시작했으면 마, 어? 야, 내가 이거 들고 시작했으면 50턴 안에 브레토니아 다 통일하고 제후까지 먹었어, 임마. 야, 너 그거 들고서, 어? 고분도 못 이기고 말이야, 어? 아, 진짜 좀 그렇다, 진짜. 아, 말이 안 되네.
꽃모. 아, 그거 어차피 재료는 꽃모짓 해도 돼. 나이 많으니까. 재료, 어? 아, 꼭 그거를 또 그렇게까지 해야 되겠냐 또. 아, 거참 진짜 좀. 거 같이 좀 먹고 살지. 아이씨, 이리온 갑시다. <laughs> 그지 같네 진짜. 아, 뭐냐 이거. 야, 이거 너무 세잖아. 좀 적당히 해야지.
I fight for the greater good.
그렇군요. 우엘은 사기였군요.
Master of the Wild Hunt.
아, 이거 에반데. 그렇군요. 우엘은 사기였군요. 바닐라에선 사기가 맞습니다. 바닐라에선 사기가 맞아요. SFO에선 아니야. 이젠 아니야. 아저씨 그 사기 팩션 맞죠? 라고 물어보면 오리온이 말해. 이젠 아니야. 이거 뭐예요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원래 숫기가 저거 상대기 힘들어요. 브레토니아.
I live to serve Arian.
떴냐? 떴네? 또 떴네? 대박이네?
King in the woods.
They will be stopped.
Orion!
너 꺼져 그냥.
The Hunter!
우리 깝치지 말고 2tier 찍고 병력 뽑고 나가자. 우리 괜히 깝치지 말고 2tier 찍고 가자.
I thirst for the hunt.
뭐 급할 거 없잖아? 우리 고증대로면은 원래 안 깝친다고? 깝치지 말고 좀 내정 조금만 하고 <laughs> 병력 좀 뽑아서 가자. 이걸 고증 찾네. 쫄선언. 아이 괜히 깝치면 안 되겠네. 와일드헌터는 언제인가요? 와일드헌터는 내년이야, 내년. 지금 봄이거든? 봄에서 겨울 지나고 다시 봄이 오면 와일드헌트가 될 것이다. 그 전까지는 사냥 없어? 그 전까지는 거기 가서 나무나 심어. 아, 빨리 투수들 가서 나무나 심어.
노스카 재밌죠? 재밌는데 초보자가 하기에는 진짜 개빡센 패션이에요. 노스카는 진짜 초보자용 아니에요. 약탈 경제인데 약탈 경제 처음에 하면은 도대체 이게 뭔 짓이여 라는 소리 절로 나옵니다. 약탈 경제 되게 힘들어요.
This is my land.
What do you want? Glade Lord.
Lord of the Forest.
아 근데 왜 처음부터 나 파라봉이랑 적이냐? 왜 처음부터 마왕이 앞에서 버티고 있냐?
I welcome you to the King's Glade.
야 이거 튜토리얼 끝내고 딱 앞에 마을 나갔더니 마왕이 버티고 있는 거잖아. 아, 뭐야 도대체. 초보자 마을에 이렇게 들어와 있어도 돼? 고증. 아니 무슨 초보자 마을에 저런 애가 들어와 있어. 아 진짜 전에 페가수스 진짜. 아니요, 그런 적 없어요. 저는 오리온 버리고 시작한 적 한 번도 없어요. 그거는 SFO 모드라 그래. SFO 모드는 그거라서 그래요. 겨울 되면은 잠자니까. 그건 랜덤 스타트 할 때 그런 거잖아. 랜덤 스타트.
Master of the Wild Hunt.
랜덤 스타트 아니니까 뭐 굳이.
Do you take me for a churl?
맞아요. 캐네건 뽑으려 버린 거야. 저게 정확한 말이야.
Now they'll see.
굳이 우리 땅, 응? 아, 나 진짜 순간적으로 얘네 이거 바꾼 줄 알았다. 나 순간적으로 이거 바뀐 줄 알았어. 이거 그냥 어떻게 영이 딱 찍혔었구나. 순간적으로 엘프 이제 반란군 안 나온 줄 알았네? 공질이 딱 코였네. 이 엘프가 초반에 공질이 되게 안 잡히거든. 랜덤 스타트 재밌었죠. 캐네건 기껏 뽑아서 왔는데 고블린이 날린 마법 한 방에 죽어버리고 캐네검 떨구고 망해버리고, 제곡할 때는 기껏 닐른 갔는데 닐른에 찍찍이 나오고 매복당해서 찍찍이한테 죽고. 아, 개꿀잼이었지. 아주 더러운 게임이었어.
인내 부족 진짜. 아, 나 토탈하면서 진짜 별의별 거 다 해봤다니까. 같은 우엘이라고 외교 안 하나요? 우리 우엘끼리 사이 괜찮나? 아, 이거 난이도 진짜 많이 올라갈 건데. 이거는 꺼도 되지 않을까? 왜 우엘로 이거 키면 진짜 힘들어요. 근데 나 안 그래도 카오스 강화 모드까지 넣어놨잖아. 카오스 강화 모드 2개까지 넣어놨는데 이거까지 하면 너무 힘들지 않을까? 비맨이 우엘 혐오야. 우엘 혐오. 우엘 무조건 쳐들어와. 이게 <laughs> 미친. 이게 벼락급이라고? 아, 난이도 타협을 한다고? 탈반이 늙었다고? 아, 됐어?
Protector of the Oak!
됐냐고? 어? 됐냐? 이제 편하냐? 꼭 그렇게까지 다 가져가야 했냐? 이제 편하냐? 와, 진짜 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했냐? 아, 비맨 안 그래도 SF 개센데. 생각해보니까 우엘은 디펜스 할 때 성벽이 다 없잖아. 아이, 비맨 이거 자전별로 찍어 눌러야 되겠는데. SF 비맨 너무 세단 말이야. <laughs> 20대 다음 팩이다. 그래, 20대 맞아. 맞는 말인데 왜 이렇게 기쁘지? 아씨, 20대라고 얘기 들으니까 분명히 나 20대 맞는데 왜 이렇게 기쁘지? 왜 먹은 땅 지키기 힘들어요. 그냥 주변에 팩션 다 죽여버리는 게 나아요. 지키기 힘들어. 이거 보여요? 사계절. 봄, 여름, 가을, 겨울. 그리고 오리온은 겨울에 화장용 모닥불에서 타버림.
God King of the Deep.
겨울이 오면은 오리온은 타버립니다.
What?
개극혐.
에, 봄에 다시 태어납니다. 봄에 다시 깨어나요. 아, 이거 진짜 에바야. SFO 우엘이 이래서 힘들어.
A traitor stands before me.
드루트는 저런 게 없거든.
Speak, traitor.
드루트는 저런 게 없는데 오리온은 저런 게 있어서 개 힘들어. 어이, 제발. 그 병가 약해진 거는 다 똑같지 않나요? 우리도 약해지잖아. 근데 드루트는 적어도 결점자로 간다고 가진 않잖아. 땔감은 안 된다고? 근데 오리온은 땔감이 되어버린다고? 차라리 오리온도 약해지고 땔감은 안 됐으면 좋겠다. 그래서 일반 군주 진짜 좋은 애 뜨면 이렇게 키우는 게 좋긴 해요.
I thirst for the hunt.
이렇게 봐가지고 진짜 좋은 애가 떴네 진짜로? 어? 떴네? 어? 떴잖아. 근데 얘는 12%인데 얘는 10%네. 이거 왜 그러지? 이거 뭔 차이지? 근데 군주랑 육군이라고 해도 어차피 이것도 이 군단 안에 다 똑같을 거고 이것도 이 군단 안에 똑같잖아. <clears throat> 둘 다 똑같은데? 이거 차이 없어. 그냥 말만 바꿔놓은 거지. 아, 이게 지원군도 적용받는다고? 이거? 이거는 이 해당 군주의 군대만인데 이거는 지원군이나 주둔군도 적용을 받는다고? 근데 어차피 얘로 할 생각이긴 한데
You called?
얘가 드래곤을 타거든. 트리맨도 좋긴 한데 이 드래곤의 유무 차이는 좀 크죠? 얘가 드래곤을 타거든. 이름 제라르로 하자고? 좋은 생각이야. 응 지랄로. 응 지랄로다. 응 지랄로. 내가 지랄로다. 어? 풍성풍성하다고 하는데 왜 님들이 뭐라 그래. 고증 맞거든? 지랄로다 진짜. 고증 충분히 지키고 있거든? 희망상 아니거든? 오, 그래서 지랄로라고. 제라르 아니거든? 제랄로 아니거든? 사람들이 말이야, 어디서 말이야. 지라르님 제발 지라르라고 하지마. 욕같으니까 차라리 제라르라고 해. 차라리 제라르라고 하라고. 왜 지라르라고 하냐고. 울지 말고 말해요. 왜 그렇게 맨날 그래요? 아니 여러분들이 이상한 거야. 내가 내